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 사막 한가운데서 바늘을 찾다. 1960년대 말 우리 부부가 처음 세계 순회를 할 때 이스라엘에 들렀습니다. 이스라엘은 남한의 5분의 1밖에 안 되는 작은 나라입니다. 성경에 나온 곳을 찾아 일주했는데 불과 4시간 만에 다 둘러보았습니다. 우리는 순회를 하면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평화로운 곳인데 어찌하여 끊이지 않고 분쟁과 갈등 그리고 테러가 난무할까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중동은 2000년 전에 예수님이 탄생한 신성한 땅입니다. 뛰어난 문명으로 세계의 문화를 이끌어온 우수한 민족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종교 갈등으로 아픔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세계의 화약고라는 불명예스러운 이름이 따라다니는 것도 모자라 하루가 멀다 하고 테러가 일어나 선량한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우리는 폭탄과 테러, 갈등이 난무하는 중동 한복판에서 안위를 돌보지 않고 화해와 사랑으로 평화를 실천하는 일에 일찌감치 뛰어들었습니다. 1960년대 중반부터 유럽의 선교사들이 차례차례 요르단, 이란, 레바논으로 갔습니다. 그 중에는 여성 식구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녀들은 그 어떤 대륙에서보다 수난을 겪었습니다. 시련과 핍박이 끊이지 않았으며 추방되는 일도 자주 벌어졌습니다. 몇몇 이슬람 국가에서는 선교 자체가 엄하게 금지되어 자칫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여성 식구들의 헌신으로 사람들이 조금씩이나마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고 교육과 봉사를 이해의 폭을 넓혀갔습니다. 우리는 무슬림 지도자를 적게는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씩 뉴욕으로 초대해 원리와 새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그 원리에 감복한 이슬람 사람들은 축복 결혼식도 했습니다. 이는 역사상 처음 있는 종교의 위대한 화해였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나는 중동으로 건너가 터키에서 참부모와 성약시대를 주제로 강연을 했습니다. 그런데 강연에서 이슬람도 무함마드도 언급되지 않자 청중의 절반이 퇴장해버렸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강연하기로 했을 때는 큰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나는 총칼이나 포연은 개의치 않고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유대교들의 반대로 강연장의 대관이 갑작스레 취소되어 부랴부랴 장소를 옮겨야 했고, 역시나 많은 사람이 자신의 뜻과 다르다 하여 중도에 퇴장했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굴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끝까지 강연을 마쳤습니다. 사람들은 중동에 가는 일 자체가 지극히 위험하며 그들의 입맛에 맞지 않는 강연을 하면 심한 야유와 비웃음을 살 거라고 우려하면서 방문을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보다 더한 곳도 여러 번 찾아갔기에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2000년대 들어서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중동 평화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중 하나는 유대인과 기독교인을 화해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교회에서 십자가를 내리는 운동을 하는 한편 예루살렘 거리에서 십자가를 들고 행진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받은 은 30냥으로 샀다는 피밭 땅에 십자가를 묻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한 유대인 여성은 4,000년 유대인의 원한이 풀려가는 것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두 종교의 화합을 위해 예루살렘 선언문도 발표했습니다. 예수님 대관식도 올렸습니다. 만왕의 왕으로 인류를 찾아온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를 회원하는 대관식에는 예수님을 반대했던 유대교인들도 참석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또한 70여 나라에서 온 종교 지도자들과 3천여 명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시민들이 뜨겁게 포옹했습니다. 이 모든 중동 평화의 밑바탕에는 우리 부부의 뜻에 따라 여성 식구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낯선 땅, 거친 자연, 모래바람이 휘몰아치는 사막에서 10여 년 동안 가정을 뒤로한 채 헌신적으로 활동했습니다. 우리 부부가 중동과 처음 마주한 것은 이미 50년 전입니다. 뜨거운 바람이 불어오는 사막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의 설렘과 아픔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때 중동 여러 나라를 순회하면서 모든 나라가 한마음으로 평화를 이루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홀로 작은 바늘을 찾는 심정이었습니다. 평화로운 세상을 세우지 않고는 결코 돌아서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독생녀가 함께한다는 사실을 미처 알지 못했던 사람들에 의해 테러가 자행되는 것은 슬픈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비극의 악순환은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독생녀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시나브로 늘어나면서 중동에도 참된 평화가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8장 가정은 가장 귀한 보석입니다. 마치겠습니다.